안녕하세요, 짱코치 보통 사람들이 친구보다 조금 더 예쁘고 건강한 몸매를 통해서 자신감 있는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함께 운동하고 있습니다.
동아코치입니다.
오늘은 여자분들의 고민, 팔뚝살을 예쁘게 빼줄 수 있는, 그리고 남자분들은 건강한 팔뚝살을 만들 수 있는 운동을 여섯 가지 준비했습니다. 저희와 함께 출발하시죠.
Alright, alright, alright.
자, 첫 번째. 자, 무거운 무게보다는 가벼운 무게, 가능하다면 두 가지 정도 무게를 가지고 운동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기초적으로 이 두, 삼 두를 먼저 잡아주고 난 뒤에 응용 동작으로 네 가지를 더 들어가겠습니다. 편하게 폈죠? 이두가 충분히 늘어난 상태에서 이두로 짜서 운동을 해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두가 충분히 짜졌을 때 조금 더 짜세요. 그래서 볼륨감을 먼저 앞뒤를 잡아주는 겁니다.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내릴 때는 버티는 느낌으로 천천히 버텨주시고, 두 번째는 삼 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깨를 뒤로 빼고 팔뚝을 약간 들어 올리게 되면 삼 두에 자극이 되거든요. 그 상태에서 사십오 도 정도 숙여주시고 삼 두를 짜주십니다. 천천히 짜주시고 마지막에 이렇게 열 번 정도를 쳐주시게 되면 이 두, 삼 두 라인을 기본적으로 자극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네 가지 동작을 하시면 훨씬 효과적으로 운동을 하실 겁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출발하겠습니다. 먼저 이두를 잡고 그대로 늘려주시고요. 자, 힘있게 짜주세요. 열 개씩만 할게요. 고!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그렇죠. 이두를 느끼면서 짜시는 게 중요해요. 하나, 둘, 다섯, 하나, 둘, 여섯. 남자분들이 볼륨감을 가질 때는 무게를 올리시면 됩니다. 여덟, 하나, 둘, 아홉, 하나, 둘, 스톱. 천천히 짜주시고요. 두 번째, 삼 두로 바로 들어갑니다. 다시 알려드렸죠? 이때 삼 두에 자극이 되는지 확인하시고 팔꿈치가 아니라 삼 두를 짜는 느낌으로 출발합니다. 고! 하나, 하나, 둘, 둘. 자, 운동은 똑같습니다. 남자분들은 무게를 더 얹어주시고 자세를 정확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다섯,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여덟. 여기 힘 들어가는지 확인하시고요. 자, 열 했으면 이제 살짝 밀어 올립니다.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을 편 상태에서 계속 자극을 주는 거죠. 아홉, 열. 좋습니다. 이렇게 운동하셔서 삼 세트를 충분히 하시고요. 숙달되고 난 뒤에는 개수를 올리셔도 돼요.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정확한 자세가 기본이라고 봅니다. 자, 준비하시고 두 세트 이어서 가겠습니다. 그대로 늘려주시고요. 갈게요. 고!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정확한 자세에서 무게를 얹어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다섯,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여덟, 하나, 둘, 아홉, 하나, 둘, 스톱. 그 상태 그대로 삼두 들어갑니다. 준비하시고요. 그대로 잡아주시죠. 한번 짜주시고 내려왔으면 갑니다. 고! 스톱! 둘, 셋, 넷, 다섯, 힘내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그 상태에서 위로 올려줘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자, 요런 운동 하실 때는 특히 더 쉬지 않고 운동을 꾸준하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바로 이어서 갈게요. 자, 이두 잡으시고 그대로 느렸죠? 가겠습니다. 고! 하나! 자, 힘의 자극을 확실하게 주세요. 셋! 하나, 둘, 넷. 그렇죠. 다섯. 이제 느낌이 좀 오셔야 돼요. 여섯. 안 온다면 무게를 조금 더 올려주시면 됩니다. 여덟, 아홉, 스톱. 자, 자세 바로 숙여서 바로 들어갈게요. 그대로 한번 짜주시고 돌아와서 삼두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그대로 올립니다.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이렇게 한 세트가 끝났습니다. 잘 하셨고요. 벌써 자극이 앞뒤로 자극이 조금 오시죠? 세 번째 동작부터는 팔뚝 라인을 조금 더 스트레칭을 통해서 자극을 줄 겁니다. W 자세로 팔꿈치를 붙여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쭉 뻗어서 여기 팔뚝 라인을 자극을 시켜주는 겁니다. 그리고 천천히 내릴 때는 버티는 느낌으로 왔다가 힘있게 끝까지 짜주시는 게 중요해요. 생각보다 쉽지 않으실 겁니다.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그대로 붙였다가 힘있게 쭉 짜주시는 거예요. 두 번째는 트위스트로 해서 자극 부위를 좀 위쪽으로 넘어갑니다. 접었다가 똑같습니다. 힘있게 끝까지 쭉 뻗어주시는 거예요. 다시 될 수 있으면 어깨가 아니라 팔뚝에서 잡을 수 있도록 끝까지 팔뚝 힘을 놓지 않고 운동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두 가지 동작도 거침없이 출발하겠습니다. 자, 팔뚝 라인은 W자로 만들었죠? 힘을 팔뚝에 힘주고 그대로 갑니다. 고! 하나, 하나, 둘, 둘, 그렇죠. 하나, 둘 짜는 느낌으로 아래 라인을 정리해줍니다. 내 힘있게 쭉 뻗어주시고 하나, 둘 더 뻗으세요. 쭉. 그래야 자극이 옵니다. 여섯, 하나, 둘, 일곱. 생각보다 조금 힘들어요. 여덟, 힘냅시다. 아홉, 쭉, 열, 짜주시고 스톱. 자, 어깨가 따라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 내리시고 이제 트위스트로 틀어서 접어서 바로 갑니다. 고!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쪽 라인이 잡힐 수 있도록 그대로 뻗어주세요. 다섯, 위쪽으로 조금 더 느낌을 잡으시고, 여섯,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여덟, 하나, 둘, 아홉, 하나, 둘. 야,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두 가지 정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두 가지 정도 무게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할 수 있다 그러면 조금 무게가 있는 게 훨씬 낫습니다. 더블 해주시고요. 가겠습니다. 고! 하나, 하나, 둘, 둘, 쫙 뻗어주시고 버텼다 힘있게 셋, 어깨 내린 상태에서 넷, 하나, 둘, 다섯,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더 뻗어주세요. 여덟, 아홉, 더, 더 그대로 꺾으면 내려놓고 싶은 마음이 좀 생기죠, 그죠? 그때 가야 됩니다. 고! 하나, 에이, 둘, 더 뻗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야, 잘 하셨습니다. 이게 조금씩 다른 부위를 자극해주다 보니까 훨씬 더 효과적이지만 조금 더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하실 때 어떤 느낌이냐면 다시는 안 찌겠다는 마음으로
다시는 안 찌겠다는 마음.
운동하셔야지 내려놓으시면 안 됩니다. 힘든 것도 같이, 살도 같이 빼자, 이런 컨셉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힘내세요. 쓰리, 투, 원, 고! 하나! 어, 얇아지고 있어요. 둘! 아, 아까 사이즈, 사이즈를 쟀어야 되는데. 하나, 둘, 넷! 하나, 둘, 다섯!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섯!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여덟! 아까는 플리칸이었거든요. 지금 많이 줄어들었어요. 열! 자, 돌려주세요. 보통만큼 날씬해지는 거죠. 고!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좋아요. 필사적으로 해야 됩니다. 넷! 자, 다섯. 자신감 있는 몸매. 하나, 둘, 여섯. 눈 뜨세요. 일곱. 뻗으세요. 여덟. 더 힘있게 쭉! 한 번만 더. 스톱. 내려오죠. 아, 자, 그래도 그죠? 이렇게 운동하실 수 있으니까 얼마나 건강이 소중한 겁니까? 자, 이제 두 가지 동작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 예뻐질 팔뚝을 상상하면서 끝까지 한번 해봅시다. 다섯 번째 동작은 팔을 들어 올린 상태에서 서로 교차해서 팔뚝 라인을 쳐주시고요. 마지막은 아까 하셨던 더블유 자세 있으시죠? 그 상태에서 아까 수평의 자세가 아니라 사십오 도 간격으로 이렇게 쭉 열어주세요. 그러면 팔뚝 라인을 어깨보다는 팔뚝 라인에 자극이 들어갑니다. 그 상태에서 그대로 더블유 돌아왔다 오셨다가 다시 쳐주시면 됩니다. 이 동작 준비되셨죠? 끝까지 함께합니다. 준비. 자, 갑니다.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느낌 오시죠? 여덟, 아홉, 야, 바깥쪽 라인이 예쁘게 자극이 올 겁니다. 다시 숙여서 W자에서 뻗어줍니다. 고! 일자로 쭉, 그렇죠. 하나, 사십오 도 간격으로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하나, 둘, 다섯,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여덟, 두 개 남았습니다. 아홉, 하나, 둘, 스톱. 앞으로 그대로 쉬지 않고 가는 거예요. 고! 하나, 둘, 셋, 팔 쭉 뻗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름답게 자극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대로 W자 딱 만들어서 고! 하나, 둘, 팔 쭉 짜세요. 끝까지. 셋, 하나, 둘, 반동 없이 짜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야, 좋습니다. 자, 한 번만 더 하시면 됩니다. 아, 양파 질 수밖에 없겠구나, 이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자, 준비! 마지막입니다. 고! 하나, 둘, 셋. 이왕 하는 거 웃으면서 다섯, 오, 여섯, 오, 일곱, 오, 여덟, 오, 아홉, 오, 열. 오케이. 자, 운동이 힘드니까 어떻게 하라고요? 다시는 뛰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자, 준비! 고! 하나, 둘, 셋, 넷. 쭉 뻗어서 살짝 멈춰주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저는 반만 했는데도 팔뚝이 얼얼하게 완전히 입체감 있게 자극이 오네요. 저희가 함께한 운동이 충분히 마음에 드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보통 사람들이 좀 더 건강하고 섹시한 몸매를 만들 수 있도록 함께 운동하고 있습니다. 주변 분들과 즐겁게 함께 운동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차렷, 수고하셨습니다.